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지 뻗어나가듯이 기술을 이제 한 수 한 수 더 앞에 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최영원과 임경택 장사의 두 번째 판.
선수가 네, 5개를 가지고 있지만 금강장사 타이틀은 양 선수 똑같이 한 번씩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자, 일어섰고요.
최영원, 임경택 선수의 두 번째 판.
자, 반격을 하겠죠, 임경택.
네.
그냥은 지지 않겠다.
시작!
아, 들배지기. 아, 그러나 최영원!
야우요! 야, 최영원 선수 장사가 두 판을 내리깁니다.
<laughs> 아, 네.
준결승에 진출하죠.
들배지기는 안다리. 아, 예, 정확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자, 태안군청의 최영원 장사가 같은 팀 소속의 임경택 장사를 두 판 내리 이기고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아, 경기들이 속전속결이에요.
예.
너무 빨리 지나가고 있어요. 아, 들배지기.
들배지기 이후에
아, 네. 상대방의 임경택 장사의 왼발이 너무 앞으로 나왔거든요.
예.
그걸 바로 체크하자마자 이제 안다리를 성공시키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들배지기, 안다리까지.
아.
전혀 힘을 못 썼어요, 임경택.
예. 중심을 낮춰놓고 안다리로.
네.
예. 정말